사순절이 곧 10일 앞으로 다가옴에 따라서 이제 사순절에는 마가복음을 다루게 됩니다. 그러기에 앞서서 잠깐 시편 본문을 3일 동안 다루게 되는데요. 오늘은 시편 101편입니다. 먼저 이 시편 기자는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다고 1절에서 말합니다. 이 인자는 히브리어로 헤세드라는 말을 쓰고 있고 정의는 미슈파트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는 구약 성경에서 이 두 단어들이 모두 자주 나오고 중요한 것을 여러 번 나누어서 이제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성품에 있어서 참으로 중요한 양대 기둥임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좀 더 쉬운 말로 번역한다면은 이 헤세드와 미슈파트는 사랑과 공의로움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성품은 십자가에도 그대로 드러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에 비록 죄인인 우리들일지라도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기에 죄값은 사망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성품에서 나온 기본 원리에 따라서 그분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그 생명을 죄의 값으로 치르게 하시는 이러한 공의로움이 십자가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시인은 완전한 길로 행하겠다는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완전한 길로 행하고자 하는 동기는 어디서 오는 겁니까? 바로 여기 이 하나님의 헤세드를 아는 사람이요 미슈파트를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다짐은 바로 그것을 알므로 인해서 그것이 동기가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헤세드라고 말할 때에 이 사랑을 우리의 인간의 방식으로 잘 이해하기 위한 그런 가까운 설명은 손주들에 대한 할아버지 할머니의 사랑으로 줄곧 비유합니다. 손주들을 향한 할아버지 할머니의 사랑은 절대적인 사랑입니다. 어떠한 흠도 보이지 않는 그야말로 완전하고 절대적인 사랑입니다. 그래서 이 시인은 하나님이 나를 그와 같은 사랑으로 사랑해 주신다는 것을 알기에 이것을 안다면 어찌 그 사랑을 배반하겠습니까? 그 사랑이 너무나도 크기에 그 사랑의 은혜를 알기에 그것을 배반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완전한 길로 행하리라는 다짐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이 사랑에 실망을 드릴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기에 동시에 시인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습니다. 그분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찌 함부로 삼가지 않는 악행으로 치닫겠습니까? 그래서 주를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마음에서 완전히 행하고자 마음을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구체적인 행동으로서 그는 첫째로 자기의 집안에서 완전히 행하리라 다짐합니다. 이것은 마치 욥의 경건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는 자신만 경건하게 살 뿐만이 아니라 자녀들도 경건해야 할 것을 염려하면서 늘 그들을 위하여 그들이 이제 혹시 죄를 지었을지 몰라서 잔치가 벌어진 다음 날 자녀들의 수대로 번제를 드리는 그러한 경건을 보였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와 같은 비슷한 마음에서 여기 이 시인은 아내와 자녀들 앞에서 그들의 눈을 의식하여 그들 앞에서 본이 되고자 하는 마음을 품고 있습니다. 또한 다음 구절에서 그는 비천한 것을 눈앞에 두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성경은 히브리어에서 번역한 것이기에 여기 이 비천한 것이 무엇인가, 뭘 가리키는가, 천한 것, 비루한 것을 가리키는가, 무엇을 가리키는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히브리어를 살펴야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어를 살폈더니 벨리알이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아쉬움을 느끼게 됩니다. 왜냐하면 고린도서에 보면은 바울은 말합니다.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리요. 그래서 우리가 각자의 전문 분야가 있습니다. 신약학자는 헬라어의 전문가이고 히브리어는 그만큼 못하겠죠. 구약학자는 히브리어의 전문가이고 헬라어를 그만큼은 못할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기 각자가 맡은 것대로 번역을 하다 보니까 이러한 차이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라고 했습니까? 여기 비루한 것, <laughs> 제가 여기 읽다가 지금 여기 앞에서 비천한 것이요. 비천한 것, 이건 이제 신약 성경하고 조화를 이루어서 벨리알이라고 번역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벨리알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조화되지 못한다고 했을 때 이 벨리알은 사탄의 별칭입니다. 그리스도와 사탄, 그 마귀가 어찌 동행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한 것은 그리스도인이 악인들과 뜻을 부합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동행할 수 없다, 동업할 수 없다, 이런 의미로 어울릴 수 없다, 이런 의미로 쓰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 시인이 다짐하는 것은 구약시대의 우상들을 내 눈앞에 두지 않겠다는 뜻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그 뒤에 이어서 배교자들의 행위를 미워하겠다고 합니다. 그 어떤 것도 붙잡지 않겠다.
취하지 않겠다, 선택하지 않겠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말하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가나안의 입성에서도 지금 출애굽 후에 가나안에 입성한 다음 다윗의 시대까지는 400~500년이 지났습니다. 사사시대가 400년 정도 되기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많은 또 몇백 년이 지나는 동안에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이없게도 가나안의 토착신들인 바알과 아세라 숭배에 그렇게 빠졌었습니다. 그런 것을 두고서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는 주변의 세상 풍조가 아무리 악으로 치달을지라도, 아무리 하나님을 배반할지라도 자신은 엘리야 시대에 숨겨둔 7천인의 경건한 성도처럼 신앙의 지조를 지키리라는 다짐을 하는 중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그는 말합니다. 4절에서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다짐합니다. 자, 5절로 넘어가서는 이제 그의 주변의 악인들에 대해서 의식하면서 말합니다. 그가 볼 때 악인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들은 은근히 이웃을 헐뜯는 행동을 한다는 것입니다. 은근히 한다는 것을 주목해 보십시오. 아닌 것처럼 포장하고 눈치 보면서 결국에는 은근히 헐뜯는 말을 내놓는 자의 사악함에 대해서 그는 멸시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참으로 우리가 이제 정리하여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악인은 악한 언행을 하고 있기에 악인이 아니라 이미 그가 악인이기에 악한 언행이 스미어 나옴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는 바울의 권면을 따라서 악인의 행함을 경계해야 마땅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변에서 이것을 보고 듣더라도 경계할 뿐이요, 내 입으로는 말하지 않고 옮기지 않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또한 악인의 특징은 교만한 언행으로 드러납니다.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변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올라앉은 것입니다. 그러기에 겸손을 모르는 어리석은 자의 경거망동이 바로 교만함입니다. 자, 시인은 지금 주변의 사람들을 두루 살펴보면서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악인의 길은 피할 것이요, 반대로 충성된 자들이 있습니다. 이들과 함께 어울리겠다고, 이들과 함께 유유상종으로 모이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선인들은 선인들끼리 모이는 법입니다. 악인들은 악인들에게 끌리기 마련입니다. 주님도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겠다고 말씀합니다. 사람을 알아보는 것이죠.
자기가 주의 의로운 길을 택하고 행하기에 누가 의롭게 행하는 자인 것을 알고 그에게 끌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환영하는 것이죠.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다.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다 말씀합니다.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말씀합니다. 또 제자의 이름으로 누구든지 이 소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결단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오늘 시인은 의인의 길로 행하고자 다짐하고 있는 중입니다. 참으로 시인은 악을 배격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집안에 거짓된 자가 행세할 수 없겠다고 선언합니다. 거짓말하는 자는 용납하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자, 이 시편은 다윗의 시라고 표제어가 붙어 있죠. 그는 가장으로서 또 왕으로서 이렇게 다짐하고 있습니다. 왕은 동시에 재판관으로서 행하는 것이 고대의 체계였습니다. 그는 다짐하고 있는 겁니다. 아침마다 나는 악인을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여호와의 성에서 끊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우리는 이것을 쉽게 정리하여 선인은 선인끼리 모이게 될 것이고 악인은 악인들끼리 끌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다윗은 자기의 주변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선인들과 충성되게 행하는 자로 자신의 주변을 채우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역시 다윗의 길로 행할 것을 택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다윗에 대해서 생각할 때에 다윗은 스스로 완전한 인물은 아니었습니다. 그에게도 허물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는 비록 넘어질지언정 변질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비록 한 번 넘어졌을지언정 악인의 길로 치닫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언제나 의의 길에 속하기를 원했습니다. 저 사울왕처럼 변질되는 길로 치닫지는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는 그의 본성 깊은 곳으로부터 하나님 편에 서기를 기뻐하는 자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이처럼 우리도 다윗의 길로 행하여 하나님께 속하기를 기뻐하는 자로 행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